너네 성수대교 붕괴 알아? 사건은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팔 분 서울 강북과 강남을 잇는 성수대교 북단 중앙 부분이 갑자기 쾅 소리와 함께 무너져 내렸어. 약 이십 미터 높이에서 출근길 버스, 승용차, 트럭 등 총 여섯 대가 한강으로 추락했지. 통학버스에 있던 무학여고 고등학생 여덟 명을 포함해서 그날 사고로 서른두 명이 목숨을 잃고 열일곱 명이 부상을 당했어. 한강 위로 차량 잔해가 떠다니고 구조대와 잠수부들이 추락한 사람들을 찾기 위해 사투를 벌였어. 성수대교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완공됐는데 불과 십오 년 만에 붕괴된 거야. 보통 교량 수명이 오십 년 이상이라는 걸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 원인은 시공사 동아건설의 부실공사와 관리 소홀, 교각과 상판을 연결하는 용접은 설계 기준보다 부실했고 사용된 볼트는 규격에 맞지 않아 변형이 심했어. 균열이 발견됐지만 보수는 미뤄졌고 안전점검은 형식적으로만 진행됐지. 사고 이후 김영삼 대통령은 정부의 책임을 통감한다며 공개 사과를 했어. 언론은 이 사건을 안전불감증의 총체적 결과라고 비판했고 국민들 사이에서는 이 나라에서 다리를 믿고 건너도 되나? 라는 불신이 퍼졌지. 그 뒤 정부는 전국 교량과 대형 시설물에 대한 긴급 전수조사를 실시했어. 건설업계 전반의 부실공사 관행이 도마 위에 올랐고 안전관리 기준과 유지보수 제도는 한층 강화됐지. 그리고 삼 년 뒤인 천구백구십칠 년 동아건설은 종합건설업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어. 현재까지도 건설 대기업의 면허가 취소된 건 전례가 없는 이례적인 사례였고 이 사건은 동아건설 몰락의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았어. 성수대교 붕괴는 안전을 무시하면 비극이 반복된다는 교훈을 뼈저리게 깨달은 사건이야.